종수 형이네.
어? 어, 종수 맞아. 개쩌는 해설 들어가겠습니다. 프리킥. 봐봐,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수비 안 내려간다. 이번엔 내려가네. 과연 터치? 어, 좋아요. 터치를 하려 했지만 패스인 척했죠? 좋습니다. 사이드. 여기서 어떻게 할 거야? 가운데로 무조건 줘야 된다니까? 다시 가운데 줘.
종수?
그렇지.
어, 이거 삼각대가 이...
아까 삐꾸야?
네.
야, 씨.
어.
야, 이게 돼? 반대!
어.
반대 없네. 봐봐, 지훈이가 들어오고. 원래 너였으면 여기 있잖아.
네. 아.
근데 이게 반대 아니라서. 이건 줘야죠. 응? 줘야지, 줘야지. 그렇지. 짧게 줘.
야.
와, 사이드 안 준다고? 그렇지. 여기서 이 대 일 해야 돼가지고.
음.
너무 심각한데? 잠깐만. 아, 얘를 쪼이면 돼, 준영아.
아.
얘를 쪼이고 얘가 돌아가거든 원래? 너무 안 돼. 어, 됐다. 됐지?
아, 네.
됐어?
네.
된 거 맞아?
사실 이렇게 떨어지긴 하는데 이상하진 않아요, 근데.
아니 이게
이게 음. 응?
이걸 안 해줬나?
이거 발전.
됐어 됐어.
아니,
어, 갔다 와, 갔다 와. 잠깐 잠깐 방송사고입니다. 방송 상태가 올바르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중앙에 숫자가 굉장히 많은데 중앙으로 자꾸 찌르면 안 돼요. 사이드 나와줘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와그팀 윙백이 벌써 허리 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이드 플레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좋은 패스. 과연 김종호, 김종호 가볍게 한 명 제춘우 cutback 슈팅 가야죠. 재영이 슈팅. It's good, man.
축구가 이렇게 쉽습니다, 여러분들. 각자 역할만 해주면 쉬워요.
지금 한 골 넣은 거야 이제?
아, 한 골 들어갔어. 준영이 똥 싸러 가가지고 짬 맞았어.
아 진짜?
오, 개쩌는 패스. 야, 씨, 이게 느리네.
아니 아니지 아니지.
이거 불어야지. 저 정도 소리 지르면 조기축구에서는 불어줍니다. 안 그러면 격해지기 때문에.
오케이, 조기축구 법칙 일. 소리를 크게 질러라.
너무 아픈 소리는 반칙을 부릅니다. 터치 좋았죠? 얼리 크로스 올라가나요? 아, 크로스 좋아요 이거?
야 대박!
아, 근데 헤딩이 프리 헤더였는데 아쉬운 메모리.
와
크로스가 너무 좋았어요.
크로스 나처럼 하네 크로스를.
오건호의 한 경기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채취 크로스였죠. 이 대일 줘야죠. 이 대일 쉽게 가야 돼요. 안 돼, 안 돼. 이 대일 쉽게, 이 대일 쉽게. 그렇지. 일.
아
그렇지. 이게 축구예요. 아니 이게 왜 자꾸 이러냐? 카메라가. 야, 너무 끈다. 어?
근데 찐아픔 이거야. 아 이게 찐아픔이야 사실.
어. 그 방금 거는 충, 고의가 아니라 충돌이었습니다.
아는 맞아. 어. 아 아까 진짜
야, 건우야, 이게 왜 이러, 왜 이럴까?
나는 솔로에서 봤는데.
아니 이게 왜 안 맞을까? <laughs> 아, 그거 중심을 딱 보면은 <laughs> 딱 보면은 중심이 맞아요.
어 뭔지 알지? 구십 도 돌리다. 어. 너 다 아는구나.
낯설 좀 보지. 아, 이게 여기만 좀 나가 있지.
그러게.
아니 이게 왜 이래?
다 쪼여져 있는데.
이렇게 돼야 되거든? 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아, 이렇게 하면 돼.
됐어?
됐어, 됐어.
구십 도 역시 찾았네.
그래서 찾았어. 우리가 다치게 하고 우리가 안 다치게 하자고 하죠. 조기축구 이 회. 매너 좋은 척하면 매너가 좋아진다.
없어도 있는 척하라.
<laughs> 사과를 잘하라. 너무 쉽게 해주는데?
아 정민이 수비가 오늘 좋네. 아 <laughs> 준영이 왔다.
좋네. 야, 준영아, 큰일 났어. 이제 여기가 괴롭혀.
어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삼각대 하나 사야겠다. 오늘 마지막이다.
저희 저희 거 하나 가져올까요?
아, <laughs> 너네 거예요.
영터 거? <laughs>
지현이한테 개 맞아. 하나 사면 돼.
네.
에, 내가 할게. 너 할 수 있겠어 이렇게?
네.
빨리 한번 해봐.
도전.
하나가 바꿔줄게.
나도 하다 바꿔줄게.
슈 이제야 그래. 종호 들어가야지. 종호 들어가는데 이거 본다고? 이거 본다고? 개쩌는 패스 하지만 조금 깊었죠?
골 안 들어갔죠?
한 골 넣었어.
어, 아, 한 골, 한 골.
오.
상민이가 넣은 거 봤어? 못 봤지?
아, 형민이 형, 네.
그러면 한 골 들어갔어.
아까 똥 봤어요. 기둥 뒤에 숨어서 보고 있던데. <laughs> 그때 보니까.
형민이 형 골 못 넣으면 와그 탈퇴한다 했는데.
야, 라인 그렇게 그냥 깨지네.
승우가 라인 안 맞추고 있어.
오.
어,
<laughs>
근데 이렇게 정적인 축구는 진짜 오랜만이다.
쓰리쿠션. 우리는 한 두 골 차로 지고 있어야 개 잘해. 그래 보니까.
교체하셔야 되나? 헐. 안 돼.
어, 여기 교체 멤버 없는데 여기?
그게 아니라 다치면 안 되는데. 이름 너무 미안해.
왜 누구랑 부딪혔는데?
아까 누구였지? 기억이 안 나.
저 사람도 다쳐서?
어, 저기 한 명 있는데? 저 사람 교체해야지.
아, 키퍼 보신.
저 사람 에이스 아닌가?
어.
좋은 옷이어 할 수도 있어. 뭔지 알지?
네, 알았어.
여기서 수겸이가 안 보이냐.
축구가 굉장히 정적이야. <laughs> 지금 이십이 명 중에 세 명 정도 뛰네. 먹고 있네.
어이.
어, 계단식 드리블.
오.
이게 존나 뺏을 것 같은데 못 뺏네.
그렇지. 어, 드디어 수찬이 형.
가지 마. 오! 바로 아, 바로 안 가네.
아이고, 까비.
둘 중에 한 명은 가는 거야. 지훈이 뺏긴다 이거. 사이드 사이드 벌려! 지훈아 더 가! 지훈아 더 가! 더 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한번 갔다 가야지.
박스까지 가! 지훈아!
아니, 한번 갔다 가기로 했잖아.
나 이걸 안 봐. 이러면 지훈이 자리 나오잖아.
마무리.
아, 때려야지.
손흥민.
때려야 돼.
아,
확실히 위에서 보니까 뭐가 문제인지 보이네. 지훈아 더 와, 더 와. 더 올라와. 중앙선까지 와.
안돼! 지훈아 일로 오라니까? 거기서 못 주잖아. 그렇지, 더 와. 중앙선까지 와. 중앙선까지.
오.
굉장히 불안하죠. 가운데 받아줘야 돼요. 상원아 받아. 그렇지.
아.
반대. 지훈아 더 가. 지훈아 더 가. 아이 반대 가야지.
예. <laughs> 아까 말한 게 딱 이, 이거였네.
그래, 가운데 왔다가 반대 가기로 했잖아.
오, 끊었다.
해야지. 아 너무 오른발이네.
종호 형 양발, 양발이에요.
종호 형 왼발도 잘 쓰던데. 와 나이스.
와. 야.
종호 good. 그렇죠. 근데 오늘 같은 경기에 양심 있으면 애들이 한 쿼터 정도는 이제 공수 전환 해줘야 되거든.
음.
그지? 우리가 이제 공격 나가고.
지금 삼 대 영.
어, 세 개. 아빠 가! 아 좋아.
와.
야 아무도 안 받으러 가주네. 지훈아 더 와야, 너 내려갈 필요 없어. 내려가지 말라고 지훈아. 지훈아! 올라오라니까? 내려오지 말라니까? 지훈이 가! 지훈이 가!
됐다.
지훈이 가!
야, 아, 약했다.
그렇지! 아 패스가 아쉬워. 딱 나오잖아 그지?
아, 좋았다.
너가 잘하는 거잖아.
어.
지훈아, 아, 보이지 이제? 거기까지 올라가라니까? 주잖아 애들이. 지금도 내려가지 마. 너 있어봤자 필요가 없어. 와 좋다.
와, 아.
아 까비. 저쯤은 아이큐 높으시겠죠. 야 신우가 라인을, 아 신우는 근데 센터백이 아니니까.
음. 오늘 센백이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센터백 독박이야 지금.
음. 정민이 형 사 쿼터 뛰시는 거 아니에요?
센터백이. 근데 아마 그렇게 일단 써놓고 미드필더가 한 번씩 해줘야 될 것
아, 사 쿼터.
같아. 에? 바꿔타면 빡세.
음.
안정민 집중! 예! 지훈아!
지금은 내려가야지. 지금은 내려가야지.
어, 압박 좋다.
오, 잘 접었다.
아까비.
오, 즐라탄처럼 먹네. 그렇지.
야.
형 가 없어. 지훈이 지훈이 와.
와.
아, 이건 길다. 오.
아유, 다친다, 다친다. 까비.
되는 거 아니야?
야.
오, 좋은데 이거? 키가 오른발이네.
오.
야, 수비가 라인 빨리 올려야 돼. 지훈아 올라. 지훈아. 지훈아 올라가. 야, 수비 나와 빨리. 지훈아 더 가라니까. 지훈아 지금 종호 형 있는 데까지 가. 그렇지.
안 돼.
지금 내려가야지. 지금 내려가야 돼.
안 돼.
야, 이거는 너무, 와, 나이스 태클.
와, 아이고.
하지만 결정은 박현석 골키퍼.
와.
찬혁 good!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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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야.
지훈이 지훈이. 그렇지.
아, 좋다.
지훈아 가운데 주고 사이드로 뛰어. 가운데 주고 사이드 뛰어. 사이드 뛰어. 그렇지.
와, 미들 너무 좋은데.
사이드 사이드. 자, 벌려. 그렇지, 벌려. 사이드 정면 여기. 지훈이. 야, 지훈아.
아이고.
쉽게 하라니까 쉽게.
어, 안 돼, 안 돼. 와, good.
체력이 너무 쓰레기인데 다 그지?
<laughs> 오늘 다 지쳐 보이는데.
다 지금 왜 이래? 진짜 개 잘하는 팀 만나서 한번 져봐야.
거의 두개골하고 많이 해보셨어요?
두개골 한 두 번?
아,
한두 번 했었던 것 같은데. 어디서 했어 어제?
어제 여기서 해요.
여기서? 두개골이랑 동탄에서 좀 싸웠던 것 같은데.
저희도 반월에서 한번 했었는데 그때도 지고.
아니, 나 저기 앉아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근데 진짜 잘하는 팀 많아.
음.
이런 걸 해야 돼. 이런, 이런 걸 해야지. 봐봐, 이거.
이게 나아. 들어오는 게 나아. 오케이, 지훈이 아까 거기까지. 지훈이. 그렇지. 종호 형 주고 가운데로 들어가. 지훈아. 종호 형 주고. 어떻게 말아요 반대로 말해. <laughs> 진짜 개짜증나네. 안 들리나?
어.
찬혁이 혼자 축구하네. 지금 몇 대 몇이야?
지금 하나 더 들어갔어요.
아, 진짜 누가 넣었어?
종호 형.
아오.
근데 지금 답답해.
왜?
못해 못해.
강승민이 없어서?
아니 그냥 못 뛰는데? 봐봐 너가 이상해.
우리 셋이 들어가야 돼.
지훈이 가야 돼. 지훈이 가야 돼. 아, 굿패스야. 아, 지훈아 안돼. 지훈아 벌려 벌려. 지치지 마. 정민아 여기. 지훈이. 그렇지. 종호를 줘 지훈아.
그렇지.
와, good.
그래 이 대일 해야지. 들어가야지 너가. 그렇지.
야.
되잖아.
야, 됐다.
되잖아.
아.
아, 까비.
아, 너무 까비.
지훈이가 또 시킨 대로 잘한다니까.
그렇지. 아, 한번 들어가.
어?
됐다.
크로스 꽤 좋은데? 지훈아 가 도와줘.
가운데. 와, 아이.
오. 커퍼킥 나왔다.
와.
커퍼킥.
<laughs> 아, 조, 종호 형
종호 종호. 느낌이 들어왔다.
진짜 잘 차시는데 맨날. 오, 아.
아! 어! <laughs> 너무 자신 있게 차길래 당연히 넣을 줄 알았는데.
그냥 들어간 줄 알았어.
저도.
괜찮아, 하나 더 해 종호. 성민아 어떻게 할 거야?
와, 아유, 까비.
근데 저거 쉽지 않아 진짜.
음.
아무리 그거여도. 야 미드 와줘 미드 와줘.
성민이 한 지금
오.
아이고.
세네 살 더 먹으면 이제 축구 도사처럼 할 것 같아.
성민이?
지금 팔팔 해가지고 아직.
아니야, 둘 중에 하나야. 아예 못 뛰거나 체력 떨어져서 <laughs> 아니면 진짜 더 노련해지거나.
어.
야야 미드가 아무도 안 붙냐?
어휴, 큰일 날 뻔했어.
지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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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빨리. 지훈이 빨리 벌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중앙선까지. 공은 보고 벌려야지. 아까 그 자리 있지, 너 볼 받은 자리. 거기까지. 아 이거 뭐야?
아이고. 와, 이거. 야, 그 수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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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와.
가운데 가운데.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Good. 가 가 가 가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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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경민아 가. 달라해.
가운데 많다.
이거 바로 해야지. 그렇지.
와. 야.
김종호 나이스.
근데 이제 이 쿼터에 한 번씩 하는 건 아니야.
종호 good, 종호 good. Good good good. 신우 좋았다, 신우 좋았다. 바로 간 게 나이스였어. 그래도 건우였으면 한번 접은 다음에 cutback 주면은 이제 수비 들어가지고 에이 건우! <laughs> 다 이러고 아니 씨발 앞으로 들어가라고.
그러니까.
한번 싸우고
나는 저렇게 가지고 가서 홀러치기가 난 좀 어려울 것 같아.
간단해지고. 어려워.
가져갈 만한 그 깜냥이 난 좀 그리고 저기 가면은
아 잘 빼!
와, good.
난 드리블 삼 초 이상 치는 거 안 좋아, 안 좋아해.
같이 도와줘, 같이 도와. 야 라인이 너무 내렸어 경민아.
와, good.
미드랑 딱 두 칸만.
어, 쿼터가
야 나이스 패스.
와.
Cutback 받아. 수천! 수천!
와, 에이!
이거 이거 맞아.
턱 소리 나는데.
잘했어 잘했어.
응.
상원 상원! 상원! 야 이거 벤치말 안 듣네 씨발.
맘대로 차네. 형님 이제
이렇게
하라, 하라는 대로 안 해가지고 혼나.
아 바로 아웃이지.
그러니까 반대로 뛰어야 돼. 형님은 연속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어, 다리 좋아 보이는 것 같아. 그 최고 몇이야? 이거는 더 이게 나거든. 이게 이게 더 오돌토돌할 거라.
경기가?
어, 오돌토돌.
어, 좀만 더 뛰어.
아울렛이나 이런 거.
어, 야 수비가 라인을 더 좀 올려줘. 미드랑 두 칸.
그리고 나중에 이제 너희 집 갔을 때
이거 한 칸이 이거?
몇 미터?
십오 미터. 십오 미터라고? 그러면 이 정도인데? 한 팔백 미터 넘겠는데?
일이
그래도 오 미터지.
어. 난 십 미터 넘게.
야, 이거 뚫렸다.
어.
근데 저분이 뭔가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야, 올려 나와! 수비 나와, 수비 나와!
아, 그지, 그지.
지훈아 쳐! 지훈아 쳐!
와이.
야, 지훈아 가야지. 지훈아 가. 종호 주자, 주자, 종호 주자. <laughs> 오케이, 끝까지. 아, 종호 좋아. 지훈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말고. 십육 대 십육.
부드러워 일단은. 야,
어, 이거 봤어. 서야지, 서야지, 서, 서, 서. 아, 형민이 Good.
아, 굿수비.
Referee.
나 봤어.
나 깜짝 놀랐네.
어, 나, 나 봤어.
와, 씨. 깜짝 놀랐네.
저러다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뭘 또 매라고 그러는데. 핸드폰은 다 갖다 대고 다녀 요즘. 주머니 이건 아니면 너도 가방 하나 해.
뭐 있다고?